뉴 원리통계학 버전 일 이원입니다. 예, 가설검증 이제 뭐 좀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요. 어, 충분히 이해하셨나요? 이 가설검증 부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나중에 뭐 통계 분석을 한다든지 통계학을 더 좀 앞으로 배운다든지 할 때에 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가설검증에서 걸려놓으면 예, 통계학 뭐지? 예, 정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린 대로 예, 확률 변수, 여기서부터죠. 그러니까 확률 변수부터 확률 분포, 그렇죠? 확률 분포에서 두 개 했는데 베르누이 분포, 정규 분포. 예, 그리고 표본이라는 거 매우 중요한 어, 그 이론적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표본이라는 거하고 중심극한 정리, 예, 통계학의 핵심 정리다. 통계학은 사실은 틀이 이로부터, 중심극한 정리로부터 만들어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추정이라는 거하고 지금 가설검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설검증에 대한 내용이 앞에서 다루었던 내용, 앞에서 배운 내용들이 종합적으로 응축되어 있다고 할까요? 뭐 아무튼 이 앞부분이 잘 정리되어야 가설검증을 여러분들이 잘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거고, 가설검증의 새로운 용어들이 많이, 꽤 많이 나옵니다. 오늘 그 새로운 용어 중에 하나 유의 확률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요. 유의 확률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면 가설검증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복습하고 올까요? 모집단 평균 뮤에 대한 가설 검증을 했는데 양측 검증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양측 검증이라는 거는 H 여기 없네. 예, <laughs> 바로 또 앞에 있나 보죠. 예, 이게, 이게 양측 검증이죠. 그렇죠? 평균이 어떤 특정한 값 뮤 제로이냐 아니냐, 아니다예요. 뭐 크다 작다가 아니라 무엇이 아니다. 이것이 이제 양측 검증이라고 하는 건데, 양측 검증에 대해서 우리가 기가격을 이렇게 결정을 했죠. 뮤 제로에서 에이치 제로에 나와 있는 설정된 특정한 값 뮤 제로로부터 이만큼 뺀 값보다도 적거나 그만큼, 그만큼 더한 값보다도 더 클 때 표본 평균 값이, 예, 그럴 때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수밖에 없다. 이유는 뭐예요? 뮤 제로라고 설정을 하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그 뮤 제로라는 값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가. 네? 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예, 평균이 뮤 제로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그게 에이치 제로의 기가격이고, 어, 요 그런 그 오류를 범할, 이게 이제 오류인데 오류를 범할 확률 요 두 개를 합해서 알파라고 유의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을 했는데 이 두 개 값을 임계치라고 부르고 임계치 값에서 아주 작거나 아주 조금 클 때 그때 에이치 제로를 받아들이느냐 기각하느냐 의사결정을 한다는 것은 합리적이 아니다. 그래서 유의 수준이 항상 오 퍼센트인 거는 아니야. 예? 예, 항상 오 퍼센트로 설정해야만 되는 거는 아니, 아니기 때문에 사회과학 분야에서는 그 뭐 융통성? 예, 그 어떤 그 법칙 같은 게 사회과학 분야에 뭐 없잖아요. 예, 공학, 이공 쪽에는 있지만 어떤 법칙 같은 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유연하게 유도리를 가지고 가설 검증하려면 알파 값을 영 점 일, 십 퍼센트 두고서 가설 검증하는 것도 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의 수준을 일정하게 정해두고 가설 검증하는 것보다 유의 확률이라는 p-value라고 합니다. P값으로 가설 검증의 결과를 발표하는 것이, 보고하는 것이 타당하다. 문제는 사실 조금 있어요. 왜? 예, 유의 수준이라든지 유의 확률, p-value라는 거를 다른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통계학을 좀 배운 사람이나 알까 말까 하기 때문에 문제는, 그런 문제는 특히 회사 같은 데서는 예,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의 수준을 예, 상사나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들 여지껏 배운 거 가지고 이제 배운 거를 토대로 유의 수준을 어, 간신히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다시 가르쳐서 이해하게 만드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유의 확률이 어떤 건가 한번 보죠. 유의 확률은 컴퓨터를 사용할 때, 컴퓨터로 분석 결과를 얻을 때 유효하다. 뭐 유효한 게 아니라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야. 컴퓨터는 유의 확률을 여러분들에게 찍어주거든요. 계산해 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모두 아는 바와 같이 자료를 얻어 통계 분석을 하고자 할 때 컴퓨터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 손으로 이제 계산할 수가 없어. 데이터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물론 단순한 결과만 필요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그래프라든지 뭐 평균이나 표준편차 값 계산하는 거, 그건 뭐 사실 아주 조그만 작은 일이죠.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통계 분석을 할 경우 프로그램을 또 써야 되고 컴퓨터에서 어, 그 뭐야 계산해주는 프로그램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전에는 이제 에스피에스에스, 요즘은 좀 또 안 쓰는 것 같아요. 뭐 SAS, 에스에이에스 이런 것들이 있고, 물론 그 뭡니까 어, 알이라는 통계를 상당히 기반으로 하는 통계학을 어, 통계 분석을 중점적으로 다룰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요즘 등장하는 게 이제 파이썬, 예? 이런 프로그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프로그램은 어, 사용자가 입력한 언어, 명령어죠. 의하여 분석한 결과를 계산해 주는 것 뿐이에요. 대체로 사용자는 가설검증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다. 여러분들이 하는 이 통계 분석이라는 것에 궁극적 목표, 목적은 가설검증이야. 이건지 아닌지 그거 알아보고자 하는 경우가 많다는 그런 이야기야. 이때 프로그램은 P값을, p-value를 여러분에게 제공하기 때문에 P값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해야 됩니다. 좀 사설이네요. 여기는 좀 군더더기 같은 그런 이야기야. 예컨대 이제 p-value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평균에 대한 가설검증, 양측 검증, 뮤는 뮤 제로이다, 뮤는 뮤 제로가 아니다를 가설검증한다고 하자. 그러면 사용자는, 여러분은 자료, 자료는 표본이에요. 표본값들을 컴퓨터에 입력할 거고 이때 표본 평균값 x바가 계산되는 거야. 그렇죠? x바가 계산되는데 p-value라는 거는 x바 값으로부터 꼬리 부분, 몸통 부분이 아니고 꼬리 부분의 면적을 두 배해서 계산되는 값이에요. 그래서 만약 p-value라는 p값이 작다면 x바가 뮤 제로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p-value가 작으면 에이치 제로를 기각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요 부분만 알고 남들한테 비동량해서 예, 아, p-value 작으면 에이치 제로 기각하는 거야. 가설 기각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외우다시피 하면은 안 됩니다. 큰 잘못을 할 수가 있어요. 예? 반대되는 결정을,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좀 이제 이 부분을 꼼꼼히 들여다보면, 예를 들어 평균 뮤에 대한 양측 검정을 한다고 하자. 양측 검정이야. 에이치 제로, 영가설은 뮤는 뮤 제로이다. 대립가설, 뮤는 뮤 제로가 아니다. 아니다가 양측 검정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컴퓨터에 입력된 자료, 표본값들로부터 표본 평균값 x바가 계산될 거고 표준 편차 S도 계산되는 거야. 그렇죠? 그 계산되고 컴퓨터는 유의확률, 즉 p-value를 다음과 같은 식에 의해서 계산해서 우리한테 준단 말이야. p-value는 뭐냐? x바. 예. x바 이거는 뭐야? 확률 변수야. x바는 여러분들이 집어넣은 표본 자료들의 평균값. 그렇죠? 이 그림에 매칭되기 위해서 매칭시키려고 이제 크다가 되는데 x바라는 확률 변수의 분포죠. 정규 분포죠. 그런데 실제 얻어진 표본 평균값이 여기야. 요거. 그러면 꼬리 부분 면적은 이 부분이야. 그쵸? 예. 그거를 예, 이제 표준화시켜서 T 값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T 값으로요. T로 바꿔서 여기 이거 뭐 읽어봐도 좋고 몰라도 좋습니다.
예, 요 값을 집어넣은 xbar 값 또 s 표준 편차 값 집어넣으면 요 small t 값이 되는 거고, 요 값보다도 큰 쪽, 이 꼬리 부분이 이쪽이지 이쪽은 아니잖아요. 왼쪽은 아니고 오른쪽이잖아요. 그것을 계산해서 두 배를 해줘요. p-value는 항상 두 배 해줘요. 예? 양측 검증을 여러분이 사용자가 양측 검증을 한다고 치고 두 배 해주는 거야. 양쪽 꼬리로 가야 되니까. 그렇죠? 양측 검증은 양쪽 꼬리 다, 전부 다 봐야죠. 프로그램은 항상 양측 검증에 대한 p 값을 제공해 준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표본 평균 값이 여기 떨어졌어. 예를 들어서, 아, 미안합니다. 여기 떨어졌어. xbar가. 응? 여기 있으면 컴퓨터가 알아서 어디를 이 부분 면적을 계산해서 두 배 해준다고. 굉장히 크게 나오겠죠. 예? 영 점 사, 뭐 영 점 사오 정도 나오겠네. 이 그림에 의하면. 예. 여기 떨어졌다면. 그러면 뭐야? xbar가 뮤 제로에 가까이 있다는 거야. 그죠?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수 없는, 없는 영역에 xbar가 떨어져 있다. xbar가 계산되어 있다. 라는 이야기야. 뮤 제로와 가깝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수 없겠죠. p-value가 크면 영 점 이, 예, 말하자면 영 점 삼, 영 점 사 뭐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오면, 크게 나오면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수 없어요. 그리고 작게 나오면, 저는 그 작게라는 것을 십 퍼센트 줍니다. 그러니까 알파 십 퍼센트. 예? 예. 사회과학 분야에서는 특히 알파를 십 퍼센트로 주어도 무방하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건 좀 이제 또 약간 딴 얘기가 되는데요. 알파는 오 퍼센트, 오 퍼센트라고 머릿속에 고정으로 들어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지도교수 중에 사회과학 분야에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처리한다고 해서 가설검증을 했는데 소위 p-value가 p-value가 영 점 영육이 나왔어. 육 퍼센트가 나왔어. 그러면 에이치 제로를 기각하지 못하죠? 그렇죠? 알파 오 퍼센트라는 거는 예, 이쪽으로 표시를 해볼까요? 여기가 영 점 영이오라고 치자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예, 이게 이제 알파, 알파가 오 퍼센트인 경우의 양측 검증이죠. 그런데 예, 여러분들이 입력한 표본 평균값이 여기 떨어졌어. 이쪽에. 그 얘기죠. 그래서 육 퍼센트가 나오고. 아, 미안합니다. 여기 떨어졌네. 여기. xbar가 여기 놓인 거야. 조금 과정에서 좀 표현이 되게 한 겁니다. 그린 겁니다. 그럼 이 면적보다 이게 더 크니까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수 없어. 그렇죠? 에이치 제로를 기각해야 다음 단계들이 계속 진행이 되는데 p-value가 영 점 영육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야, 이거 안 되잖아. 이거 기각할 수 없잖아. 그러면 어, 다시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이제 대학원 석사과정 이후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는데, 모든 사람들이 사실 알아두고 있으면, 이 정도의 이야기는 이해하고 있으면 물론 좋습니다. 여기에 알파를 십 퍼센트로 두면 뭐예요? 육 퍼센트 나왔으니까 예? 알파가 여기란 말이야. 여기. 여기. 이건 뭐 그림이 지나치게 좀 왜곡되고 있는데, 예. 이해하시겠죠? 그래도 만약 여기라면 이 면적이, 예, 그린색 면적이 영 점 뭐가 돼? 영 점 오가 되는 거죠. 두 양쪽 합해서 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라면 기각하는 거야. 그렇죠? 예. 알파가 십 퍼센트라면 p-value가 영 점 영육 나왔을 때 당연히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알파가 오 퍼센트라면 p-value가 영 점 영육이 나왔다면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이거 꼭 이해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뭐 조금 더 과장을 해서 알파를 오 퍼센트로 했는데, 예, 뭐 지도교수 머릿속에는 오 퍼센트가 아주 픽스돼 있어. 알파는 오, 오 퍼센트다. 근데 여러분들이 예, 자료를 분석한 결과 p-value가 영 점 영육이야. 그런데 이걸 에이치 제로를 기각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처음부터 다시 합니까? 자료 수집 다시 하고? 참 불행히도 그럴 경우 자료 몇 개를 수정해. 표본값, 표본으로 얻어진 자료들을 좀 수정하면, 수정해서 예, p-value가 영 점 영오 밑으로 나오게끔 조작한단 말이에요. 그 조작하는 건 더 나쁘죠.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지도교수한테 있는 거야. 오 퍼센트라고, 어, 유의 수준은 오 퍼센트, 그러니까 p-value는 오 퍼센트보다 작아야만 해. 에이치 제로를 기각해. 그렇게만 알고 있는 지도교수가 문제라는 거죠. 아, 뭐 좀 지저분한 이야기를 했네요. 만일 사용자가 단측 검정을 하려고 한다면, 예컨대 이런, 이런 뮤는 뮤제로가 어떤 값보다 크다가 대립가설이라면 컴퓨터는 뭐라고요? 예? 두 배 해서 꼭 제공해 준단 말이야. 두 배를 해서. 예, 양측 검정하는 걸로 치고. 그러니까 p-value는 이 경우 어떻게 됩니까? 컴퓨터가 계산해 준 p값을 이로 나누어 줘야 되죠. 이해됐습니까? 다시 말하면 컴퓨터 프로그램은 양측 검정을 전제로 p값을 제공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계산해 준 p값을 이로 반으로 나누어야 된다. 그게 진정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대립, 단측 검정, 단측 검정의 p-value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아, 오늘 뭐 충분히 이해를 하셨나 모르겠네요. 예. 괜히 좀 뭔가 미진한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조금 미진한 부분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다시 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